와, 해도 왜 이렇게 잘 떠?
야, 나도 머리카락 저거 집이야, 집.
아씨 무적.
어. <laughs>
1펜 1패 어차피.
1펜이니까 뭐 어쩌고.
두마 실종.
가오 5개, 가오 5개. 5초.
가시죠.
3, 2, 1. 입장.
고고고.
선운 좀 좋자 제발.
나도 저거 아까 계정 이름 보고 누군지 기억.
걸었어요.
왜? 아니, 누군지 모르겠는데 금방 거야. 그래서 생각하려고.
이지고.
오리사.
얘 라인 <laughs> 살짝 이동하네. 링크.
위도.
조금 좀 더 패야 되겠네.
아이다이.
조금만 더 패죠. 네.
이지고.
이지고.
얘 라인 뒤로 가네. <laughs> 됐다.
이지고.
어우씨 진짜 이거.
우드가이. 우리 픽이 좀 바뀐 것 같은데.
어.
아, 진짜 친창 접속. 아우 씨. 아, 진짜.
아, 장판
시작해 누군지 몰라도.
장판 가렸나 보네. 딜 중지.
오케이.
네, 딜 중지. 조금 한 대씩만 또 하시면 되겠네.
아휴,
이제 해방 그거 되겠다.
아, 파괴 돌려요.
아씨. 잘라다가.
페이지는 뭐 조금 이따 빼셔도 됩니다.
아, 바로 빠졌네. 잠시만요.
하나,
왼쪽에서 드릴게요.
오케이, 됐다.
뭐야, 다 어디 갔어?
이주공.
왼쪽에 있지 않았나?
왼쪽 이주공. 저는 해도 있어요.
저도, 예, 저도 있어요.
난 있나? 나 있다.
가운데쪽에서 드릴게요.
해주세요.
이주공.
오, 저기
이거 블링 괜찮다 이거 숙여서 하는 거.
오!
없는 거보다 낫죠 그래도.
아,
이게 훨씬 낫다.
아씨.
그거보다.
뭐 하는
이제 슬슬 갈까요? 가도 될 것 같은데. 게이지 빼시고
오케이, 이거 게이지
그럼
게이지 빼고, 예, 게이지 빼세요.
사람 있나?
게이지.
예,
전
풀게요.
저 빼야 돼.
뺐어요.
저 빼야 돼. 잠시만요.
저도 빼야 돼요, 아직.
너 한
오케이, 제가 터뜨렸고.
좋았어요.
한 방, 한 방.
가셔도 됩니다.
풀었어요, 풀었어요. 가면 돼요.
Bind 걸었어요. Bind 걸었어요.
오케이, 갑시다.
아유.
오케이.
오케이, 깔끔. 물약 드시고.
경로 쓸 사람 쓰고.
저는 그냥 입장할 때 썼어. <laughs>
이거 픽스에 올려놓으니까 쓰기 편하네. 경로는.
아, 그 올라가는 거야 참.
숙여야 돼요.
숙이고 일단.
레이저.
레이저. 네.
레저 숙여 숙여 숙여.
구석에서 갑시다 이거.
필링
이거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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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뭐야?
피하고 가야 돼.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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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걸었어요.
스케일님 조심해요.
어.
깜짝이야. 나이스. 구석으로 갔어.
레이저 조심.
아, 와, 이거 왜 맞아, 이거? 아, 원래가 안 맞는데, 씨.
무기방구.
레저 조심. 쓸 것 같다 이제.
너 새끼만 다
돌진.
안 쓰네.
레이저,
아니 아니 아니. 왜 안 쓰지?
쓸 것처럼 안 쓰네.
써야 되는데.
<laughs> 이제 쏜다 이제.
킹 받네.
안 보고 있네.
써야 되는데.
뭐야?
아, 그래요.
<laughs>
왜 안 써?
뭐 맞은 거야?
쓴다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쓴다 쓴다 쓴다.
아, 씨.
마시면 안 돼. 씨.
레이저가 아직?
레저는 좀 이따 쓸 것 같은데 이제.
나 게이지 아직도 바닥이야.
나 bind 걸렸다.
아,
이거 주라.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최대한 뭐 해주고 싶은데 지금 같이 안 하고 뭐 하나 하지를 못해. 너무 짱판.
템먹이 저것도 거슬리네. 아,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아,
레이저.
아, 오늘 저거 왜 이렇게 다 수직이냐.
아, 레이저. 와 씨. 레이저 한 방 졸라 아픈데.
레이저 조심해요. 아, 이거 맞네.
아, 참 맞아 맞네.
슬슬.
그럴 것 같은데.
슬슬 권능이에요. 와, 이건
오.
아니, 미친놈아.
너무하지.
야.
아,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조심.
레이저 캔슬할 것 같은데.
숙이고 숙이고.
Bind 썼어. Bind 썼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무적기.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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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피할 만 했는데.
아, 예, 안돼 안돼.
그냥 무적기 쓰고
저는 썼어.
2분 돌릴게요.
Bind 한 대 맞으면 bind 하나.
하나, 둘, 셋.
셋.
얘 또 인비 쓰면 바로 반대.
아, 이거 왜 맞아.
하나.
하나.
나이스 나이스.
둘.
아이고.
둘. 셋.
셋.
제발, 오케이.
아니, 힐이 왜 안 눌리냐?
저 bind였어.
아.
아,
어쩐지 힐 쿨 돌더라. 하나, 둘, 셋.
와, 진짜 10패턴.
아.
하나.
헬 없어요, 지금?
죽이세요.
셋, 셋.
오, 정말.
장벽.
뭐야? 뭐 맞은 거야?
그 평타까지 같이. 둘.
죽이세요.
겹쳐요.
오.
아씨.
Bind 걸렸다,
개 너무하잖아.
풀려줘, 풀려줘.
오, 이거 씨, 아씨, 안 되네.
하나, 둘, 셋.
야, 이거 겹쳐가지고 미친놈들.
이거 버텨서 지나갈 수 있나?
아, 근데 죽었어, 씨.
해도 되면 한 번만요, 나중에.
다음
네.
하나, 둘, 셋.
보고 있어야겠다.
와우.
와, 이거 뭐야?
와.
미친 새끼.
죽어서 넘겨야겠다.
다 죽어서 다행인데 이거.
깨지 말라는 거 아니야.
죽어가기네.
왜 버렸어요? 왜 버렸어요?
저 35초 지났어요.
아, 방금 게 아니구나.
씨, 죽었다.
저 아슬하게 될 것 같기도 하고.
무적기 있으면
이제 와요? 저 무적기.
왼쪽, 왼쪽, 왼쪽.
맨 왼쪽.
아, 이거 상관없어.
<laughs> 그냥 됐네.
가시죠. 갈게요. 걸었어요.
해도 넣었어요. 밀격 조심. 밀격.
곧
밀격 조심해요. 곧 와요.
가운데.
무적기 없어요.
가운데, 가운데 일단 제발 성공해야 돼.
왼쪽.
왼쪽, 왼쪽, 왼쪽.
2번. 오케이.
된 거 같은데?
아!
왜 안 돼, 이게?
왜 안 됐지?
나 근데 안 떴는데?
아, 뭔 판정이야?
안 뜬 사람?
뭐야?
전 떴어요.
저 해도 안 까졌는데? 뭐지?
그러니까 이상한데 아까부터?
폼을 썼어. 난 폼을 쓰긴 했는데.
아, 진짜 진짜.
버그 있나?
아.
폼 썼는데도 떠가지고.
아, 프리드 날렸다. 씨.
버그 있나?
전 석양에서 죽어서 날렸어. 프리드.
솔직히 버그 있다고밖에 말 못해요 이거는.
그러니까 아까부터 그러는데 지금 이거.
이건 잘 죽였는데 진짜.
땅 가요?
이게 진짜 가끔만 이러는 것도 아니고 꽤 자주 이러잖아요.
다음에 55초예요.
분명 못 넘겼는데 못 넘겼는데 안 죽고 넘겼는데 넘길 것 같은데 죽고 이거 사람마다 판정 다른 게 한두 번 이런 게 아닌데.
도로, 여러분, 도로.
칼 조심.
55초.
아이고, 이제
라인은 오, 리퍼 리퍼 리퍼.
아이고,
구체 5초 정도?
아, 오네.
아, 바로 나오네.
좋아요. 네, 40초. 다음에 25초.
위에서 떨어지고 밑에서 올라오고.
아씨, 한 방 맞아야
곧 떠요. 구체 2초. 구체 떠요.
아이고.
또 걸렸다. 죽겠다.
난리 났네.
조졌다 이 판.
너무 빡세다.
그러게 데카 왜 그래?
저기까지 내려가자.
어, 로시님 저거네. 9초.
팬텀 나가면 힘든데.
그러니까 이거 팬텀 나가면 그냥 뭐 여면 극딜이고 나발이고 없잖아.
유명한 이 새끼.
<laughs> 곧 구체 떠요?
예,
칼집 조심.
이거 앞에 거 제가 지울게요.
라인 일어나면 내려갈게. 라인아 내려가자.
칼 날라와요.
얘네 가까이 안 왔는데? 안 붙었어 얘네. 야!
마지막 구체 조심. 준비하셔야 돼요.
와, 스턴 뭐야.
나 bind 걸렸는데 풀리겠지?
가운데로 가운데로.
스턴 진짜.
2,
오른쪽 오른쪽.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됐다.
된 거예요?
네, 저 무적 아니었어요.
그냥 무적 썼긴 했는데.
저 돌았어요. 도피는 돌았어.
그런 걸죠?
네, 걸게요. 걸었어요.
게이지 좀 차 있는 상태야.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와 씨.
태엽 조심.
그런데 한 대만 맞으면 bind인데.
아나 이거 개피 없어.
이건 너무하지 않나.
아나 커.
레이저 조심. 야, 안 써, 이거.
레이저.
저 스런 보고 있나?
깜짝이야.
왜 이래?
레이저
왼쪽으로 왼쪽으로. 네.
그냥 지금 시스템이 살짝 이상한 듯. 레이저.
레이저도 안 쓰고.
구석에 있는 태양 맞았어요.
왜안 써, 이씨. 이 새끼.
그래서 구석을 안 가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차라리 정우 때.
그냥 밑에서 막을 거지?
레이저 조심.
레이저 조심하시고.
오.
찔기.
어휴 씨.
뭐야 이거 씨.
레이저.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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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진짜 라인 나이스 진짜.
한 대면 간다.
아니 진짜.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날아다니는.
아, bind 걸렸다.
몇 명이야 구석에.
오늘따라 패턴 왜 이렇게 이 판 왜 이렇게 이상하게 패턴이?
진짜 저 수직 스케일이 개 무섭네.
이 인생. 라인아, 나 없거든? 나 없거든?
레이저, 레이저.
이거 레이저 조심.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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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이 파티가 아닌가 봐.
야!
안 맞겠지.
어, 좋아.
오.
여명 극딜 할 거죠?
예, 그래야 될 것 같은데. 게이지 근데
저 우리
게이지 이번에 자정에 해도 될 것 같은데.
나 bind인데 지금.
자정 게이지가 좀 괜찮은데 지금?
나 가방.
석양까지 보고 가시죠.
어씨.
일단 중간까지.
라인이야.
<laughs> 이걸로 무조건 넘겨야겠다.
태어날 준비.
했어. 더 버텨. 조금만, 조금만.
저도 비숍 버프 좀 주세요.
라인님 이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아, 이거
오지마.
안 되겠다. 너무 멀다.
개멀다.
안돼 안돼, 너무 멀어 씨.
오른쪽.
야, 우리 30초.
저 어글 사라진 것 같아요.
하나,
그냥 받았어요 어글.
둘, 셋이에요.
둘, 셋.
숙이시고.
이거 세렌 평타 최대한 맞지 마세요.
라인이랑
힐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예, 이 석양에서는 저거라서.
펠도 쿨이 계속 도니까.
하나.
하나, 둘, 셋.
네.
이거 할 때가 오히려 제 타임이야.
맞지?
<laughs>
1타, 2타 때가 딜이라.
깜짝 깜짝 깜짝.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평타가 너무 아파갖고.
많이 더 쓴다.
나 밟았어.
진짜.
아, 기둥 봐라 그냥. 이거 폭포수네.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숙이시고.
셋이에요.
셋.
아, 라인 진짜.
그럼 극딜 언제야? 그러면?
일단 자정 아니면 저기 여명.
맞아?
여기선 안 해요.
슬슬, 슬슬 그거
여기선 안 해요. 일단.
MP를
와요.
참 안 터지네.
장막 올 거예요, 슬슬. 하나, 둘,
잘해.
숙이시고.
셋.
아, 즉석.
야, 야, 진짜.
이거.
와, 미친 새끼.
아, 나 모르고 무적기 눌렀어.
와, 씨.
그래서 안 쓸라 그랬는데.
로스네만 살면 돼 아직은.
맞아요. 로스님 데카만 하나.
나가면은 뭐 다 필요 없고 나가야 돼 우리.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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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둘, 셋,
숙이세요, 숙이세요.
셋.
아이라이.
왜 갑자기 거기서 죽어요?
나 그거 썼지. 블링크.
일단 쉘
<laughs>
아.
눌러놨어요.
이게 아무도
갇혀가지고.
하나,
갑자기 죽어서.
둘,
저게 텔포로 넘어가지나 저게 모르겠네.
셋.
숙이세요.
셋,
살짝
안 넘어가질까 봐.
짧아서 좀 힘들걸요 불도.
그러니까.
사선이랑 비슷하지 않을까요?
저 이거
딱
도박했는데
죽을게요.
걸치는. 하나.
도박 실패.
하나, 둘.
둘, 셋.
Fountain 깔아놨거든요.
이번에 해방무적 있네요.
이거 자정에서 극딜 할까요 이거?
자정해보죠. 이건 자정하죠.
어.
아씨. 아, 찌르게 맞네.
게이지 생각보다 괜찮은데?
근데 데카가
이거
관리만 좀 하고.
괜찮지 않으면 돼.
해도까지 걸렸네.
데카.
<laughs>
가봅시다. 그래서 어차피 결국 더더욱 자정에서 해야 될 것 같아.
야, 진짜.
야, 이건 아니지. 씨발 미친 새끼인가 이거.
개잔인하다, 진짜.
왼쪽.
여기, 여기 오른쪽. 아, 왼쪽, 왼쪽. 죄송해요. 왼쪽.
저.
된 건가?
안 돼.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된것 같은데?
바로 가죠, 바로 가죠.
걸었어요?
제발. 아, 근데 바로 온다 또 이거 씨.
<laughs> 세
이거
아, 그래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마리예요.
해방무적 되면은 해방무적 있는 거 어때요?
저 무적이 없어요.
해방무적, 해방무적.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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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아이고.
어 2 마리지?
뭐야?
세 마리, 세 마리,
지금 두 마리예요?
아 3 마리
세
세
3
마리.
마리,
에라이
마리네.
두 마리네. 아,
아이
세 마리, 세 마리.
겹쳐 있는 거였네.
또 3 마리네.
페이크, 페이크.
겹쳤어, 겹쳤어.
아, 애초에 근데 자정에서 극딜을 하면 세 마리일 수밖에 없어.
<laughs>
아 그치, 그치. 그건 맞지.
석양에서 극딜한 건 똑같은 거니까.
자전거들이 편하니까 해본 건데.
예 그러니까
최대한 잘해보자, 최대한.
아직 모른다.
저 가오 먼저. 가오 먼저.
네.
전판보단 그래도 요거 잘 넘기면 게이지 많으니까.
그니까 이거 아 그 데카
근데 전판보다 데카가 너무 다 처참하다 지금.
데카를 주고 게이지를 얻었다.
게이지는 관리가 좀 그래서 우리 항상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뭐 맞는 거지?
데카
이게 뭐 어쩔 수 없이 시스템이.
그쵸? 보통 데카가 권능에서 권능 전에 죽고 넘기거나 이러니까.
슬슬 나올 것 같은데.
구체 조심.
최대한 피하는 거 조심.
제가 아 이거 오케이. 저 가오 곧 끝. 가오 끝.
네.
네.
노루 이거 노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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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루.
제발 나 좀 놔줘. 아, 에라이 씨. 먼저 갑니다.
어 아 셀카님 나갔네.
면회.
43 초.
다들 근데 데카가 지금 아슬아슬해.
어,
도박 성공.
넘어오셔야 돼요. 지금 넘어와야 돼요.
도박 성공.
늦으면 곧 구체예요. 28초인가?
어 떴어요.
어.
어 노루랑 와 저 구체랑 다 같이 오는 거 봐. 개무서운데 씨.
와 이거 블링크 도박
최대한
드셨어요?
성공해야 돼.
아, 오케이.
아, 제자리.
저 이제
저 자리 씨발. <laughs>
제가 최대한 지워볼게요.
저 프리드. 프리드.
왼쪽 다시 안전한 건가 모르겠다.
네.
왼쪽 노루만 잘 끄면 될 것 같은데. 어 나 간다 또
양준이 거다 도로.
아, 개지를 해서 그렇구나.
저 프리드요.
저
저 프리드요.
와.
아 이거 어떻게 피하냐 이거를.
노루 최대한 끌고 있을게요. 곧 구체. 47초?
부채.
아 와.
45초.
안돼. 나 죽는다. 죽여 그냥 그냥.
야 이거 씨. 오케이 오른쪽으로 간다. 숙이고 있어.
어 왜 살았어?
곧 마지막 구체.
네.
이거 제네 무적 없어서 에테폼으로 할게요.
와, 기다렸냐?
저 무적 있는데
네.
오케이.
없으신 분.
맨
아,
오른쪽, 오른쪽.
끝에다 이거. <laughs> 이거 불가능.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씨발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아 무적기.
못 가, 못 가.
이거는 안 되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아, 깜짝이야.
아.
저 15 초나 남았네 무적기.
네.
아 자정에 써서 그렇구나 이번에. 아 근데 피 좀 많다 이거.
그러니까.
케이크님도 아웃돼서 어 케이크님도 아웃돼 가지고.
그러게 피도 개 많네.
레이저 왼쪽.
레이저.
어 저 극딜 돌았어요. 오
오, 잠깐만.
이거 녹 써주고 하자, 녹 써주고.
어 이거 보고 갑시다.
저 지금 못 가요?
왼쪽에 있어요 세렌.
걸었어요?
왼쪽으로.
아, 이거 그냥 무적 써야겠다.
레이저.
뭐야,
아 이거 무적기로 쓰고 그냥
아.
이렇게 빨리 많이 와 대체.
딜할까 그냥? 그냥 무적기 쓰잖아 그냥. <laughs> 지금 아끼다가 쫓겨날 것 같아 지금.
자정게이지가 한 세 번 남은 건가?
아직 많이 남은 것 같아. 한 네다섯 번?
아직 여유 조금 있어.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어우 야 이거.
오, 야.
와 이거 씨.
너무해.
이거 뭐 공중 채공 없으면 못 살겠네.
레이저 조심해요.
여기 아나 날고 있는데.
3
레이저.
레이저 오른쪽.
개다.
야, 이거 3개 씨.
멜시카.
어그로가 저여가지고. <laughs>
아, 이건 석양이 이거.
레이저 조심.
아, 세 개, 세 개, 세 개.
게이지가 찰 수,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게이지가 찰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살짝 모자랄 수도.
레이저 조심하시고. 아, 이걸 맞네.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어휴 씨, 3개.
오, 야.
나도 무적기 좀 있어요.
저도 무적기 있어요.
저 무적기 있어요?
포.
레이저.
어우.
아아 씨. 바인드 걸렸어. 제발.
어, 이게 맞네. 나도 bind 걸렸는데 잠시만, 잠시만, 제발, 제발.
아!
아 게이지가 없는데.
저 걸리면 안 되는 거죠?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갈린다.
패턴 와요, 이제.
저 무적기.
패턴을 제발 넘겨보자.
이거 좀 런 탈게요.
오른쪽.
오른쪽.
4번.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야.
어 나 된 것 같은데?
된 거 아니에요?
무적기 써서 넘기긴 했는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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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그, 석양에서 극딜 해야 되거든요, 이거 좀 이따가.
저 한 대
저는
50 초
맞으면 그거임.
돌았는데.
저 50 초.
둘.
셋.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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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잠깐만. 어.
아, 두 개는 너무하지.
아, 아직 하나 남았어요. 하나.
하나, 둘,
둘.
둘.
숙이세요.
셋.
자전 게이지 하나 남았어요.
오, 블링크 좋다.
이거 최대한 사리다가 극딜 뺐어.
25 초.
몰아박는다 마인드.
15초, 15초.
극딜 깔끔하게 박아보면 될 것 같기도 한데.
이거 근데 뭐 이거 깨야 돼? 아니면 나가?
깨는 게 낫지 않나?
어떡해. 아까
오늘 월요일 2판 남았거든요?
월요일인데?
둘.
셋.
셋.
아, 두 개 너무해.
근데 극딜 박아도 깰라나?
아, 못 깰 것 같아 근데.
깰 수, 프레이
딜이 안 될 것 같아.
돌았어요?
돌았어요. 하나,
10초 남았어요, 저.
하나. 저도 곧 돌아.
둘,
이거 3타 끝나고, 아, 멀다.
3타.
저 돌았어 저는.
돌았어요?
좀 해볼까?
돌았어요?
이제 기도해야 돼.
근데 그거 너무 좀 멀리 걸었는데 이거?
어.
아, 씨.
이거 안 돼. 이거 너무 멀어 이거. 딜이 안 들어가지 이렇게 되면.
아! 헐, 죽었다. 조커 못 쓰고 죽었네. 아씨.
안 되겠다 이거.
아, 좀 조금 더 볼 걸 그랬다.
하나,
너무
아이, 그거.
둘,
좋겠다.
둘.
셋,
기둥 터지는 거 보고 아이온 올렸는데, 아씨.
어우, 아파커스 끝나버렸네.
이게 가까이 붙어서 때려야 되는데 너무 멀리.
아 근데 극딜 좀 잘 박았으면 되긴 됐었을 것
아,
그니까 됐을 것 같은데.
같은데.
조금만 더 볼걸.
아이온 쓸걸. 아, 아이온 왜 안 올렸어?
하나,
아이온 진짜 개빡치네.
둘,
아이온 써줬으면 조커 박는 건데.
셋.
나 쫓겨나갈 것 같으니까 이제 아이온 쓴다. <laughs>
<laughs>
<laughs> 어차피 이제 마지막 저거잖아 게이지 지금 자정.
이거 한 번 더
마지막 게임.
이거 자정 무적기 하나로 두 개 넘기겠네.
장판 열릴 거예요.
너무 아깝다.
어우 쉣.
이거 역대급이네. 8분이다 지금 남은 시간.
둘, 셋.
그 자전거 하기 전에 잡나? <laughs>
이것도 그 박스 안 깨면 되는 건가?
하나. 어?
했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아.
아니.
<laughs>
에휴 야 저거 와.
제발. 늦었다. <laughs>
완전 조금인데 저거 진짜. 어.
아.
어쩔 수 없어.